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전 주니보이 준입니다. 제가 오늘 볼 게임은요, 브롤 스타즈입니다. 그래서 브롤 패스 누르면요, 지금 퀘스트 보시면요, 잼그램 퀘스트가 있잖아요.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보상 보시면요, 지금 한 칸만 가면 분노의 팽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 눌러주고요. 여러분들 제발 구독자의 바로 퀘스트 깨게 해주세요. 자, 우선 플레이어는 다 찾고요. 자, 뭐 잼그랩이니까 뭐 쉽게 할 수 있겠죠. 자, 우선 잼그랩에서 잼그램 gem을 먹을게요. 맞나요? 아, 근데 커팅했어요. 자, 그지면 여기서는 gem만 많이 먹으면 돼요. 자, 지금 저희 팀이 2개 먹었죠. 자, 이거는 왠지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는 승리가 아니라 피해 죽인 것 같거든요. 피해를 많이 줘야 되거든요, 지금. 자, 우선 잼그랩부터 먹어주고요. 자, 위에 발리 있죠? 무시하고 그냥 파큐브나 먹어줄게요. 아, 네, 잠깐만요. 콧당할 뻔했어요. 자, 지금 5개 먹었죠? 잠깐만요. 체력이 없어요. 와, 다행히 피했어요. 자, 지금 5개죠. 6개, 7개 됐죠? 와, 아까 콧당할 뻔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요, 8개, 9개 됐죠? 자, 지금 마지막 하나만 먹으면 되거든요? 그러면 저희의 승리입니다. 오, 깜짝 놀랐네요. 우선 발리 잡아주고요. 지금 10개 먹었죠? 잘만 버티면 돼요, 여러분들. 그럼 파큐브 먹어주고요. 또 먹어주고요. 이건 저희의 승리겠군요. 근데 피해 주기 퀘스트는 어떻게 된 거죠? 자, 우선 끝났습니다. 와, 14개 먹었죠? 자, 우선 다음 눌러주고요. 과연 퀘스트는요? 와, 깼습니다! 자, 나가주고요. 과연 깼을까요? 와, 여러분들 퀘스트를 깼습니다. 자, 우선 여기 보면요, 좀 있죠? 이거 한번 다 까볼게요. 우선 팽, 핀 받아주고요. 그리고 대형 상자에서는요, 과연 뭐가 날까요? 자, 빛나야 되거든요. 아하, 안 빛났어요. 자, 다음이 있죠. 우선 125 PP는요, 누굴 주죠? 우선 팽 줄게요. 팽 주고요. 그리고 브롤 상자에서는요, 과연 뭐가 날 거예요? 아, 꽝이네요.
자, 다음은요. 전 팽핀이고요. 대형 상자에서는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아, 안 나왔어요. 자, 우선 또 까볼게요. 대형 상자에서는요, 과연 나와야 되는데요. 아, 안 나왔어요. 아, 나왔으면 좋은데요. 여기선 7개 아니면 6개 나와야 되는데요. 아, 오! 6개예요? 여기서 신규 brawler 나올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자, 우선 아직 몰라요. 자, 이제 두 번이죠? 자, 이제 여기서 중요합니다. 가젯 아니면 스타파워 신규 brawler입니다. 과연 뭐가 날까요? 아, <laughs> 스타파워 했네요. 페니 스타파워 불꽃 탄이네요. 와, 지금 스타파워 하나 나왔고요. 팽핀 받아주고요. 대형 상자에서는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제발 나왔으면 좋은데요. 아하, 안 빛났어요. 이거 스타파워 달랑 하나만 얻는 건 아니겠죠? 아직 좀 남았어요, 여러분들. 자, 메가 상자에서는요, 오! 또 6개입니다. 과연 뭐가 나올까요? 제발 스타파워 가질 필요 없고 신규 brawler만 원한다고요, 저는. 자, 여기서는요, 뭐죠? 아, 가젯이에요. 발리 가젯 약초 칵테일이고요. 자, 20 보석 받아주고요. 이거 팽핀이죠. 여기서는 과연, 아, 안 나왔고요. 자, 이게 좀 얼마 안 남았거든요. 하지만 저한텐 상자가 좀 많죠. 여기서는요, 아, 꽝이고요. 자, 100pp에서는요, 누굴 주죠? 자, 좀 고민해볼게요. 우선 저는 그냥 셸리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팽핀 받아주고요. 근데 팽핀 너무 많이 받는 거 아닌가요? 과연 메가 상자에서는요, 오, 또 6개예요? 이거 6개면서 이번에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스타파워 가젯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신규 brawler 나와줘야죠. 자, 이제 여기서 제발 신규 brawler 나왔으면 좋은데요. 아, 가젯이에요. 콜트 가젯 괴속 장전김입니다. 자, 250코인 받아주고요. 대형 상자에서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제발 나왔으면 좋은데요. 아, 안 빛났어요. 대형 상자에서는 안 빛나는데 왜, 네, 메가 상자에서는 좀 잘 뜨죠? 자, 팽, 핀 받아주고요. 500코인 받아주고요. 자, 150pp입니다. 자, 과연 누구를 주죠?
자, 우선 고민해볼게요. 바로 에드거 줄게요. 자, 바로 주고요. 메가 상자에서는요, 과연 뭐가 나올까요? 오, 또 6개예요. 아니, 메가 상자에서 계속 6개인데 꽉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근데 가젯도 은근 좋지만요. 자, 여기서 제발 신규 brawler 나왔으면 제발 좋겠는데요. 전 이제 기대도 안 합니다. 안 돼요! 비비 가젯 끈끈이 볼입니다. 아, 진짜 안 나왔어요. 팽 핀 받아주고요. 자, 500 PP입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선 누구 주죠? 전 크로 한번 줘볼게요. 자, 이제 여러분 분노의 팽! 팽 스킨을 얻어줍니다. 자, 그리고 핀 팩 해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브롤패스는 다 했고요. 자, brawler에 들어가가지고 한번 팽을 한번 안 할 수가 없죠. 자, 업그레이드부터 좀 해줄게요. 지금 골드도 엄청 많죠, 여러분들. 자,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총 6렙 됐습니다. <clears throat> 에드거랑 크로우 볼게요. 안 돼요, 이거 못하네요, 업그레이드를. 자, 팽핀을, 아니, 팽 가볼게요. 스킨 안 바꿨네요. 바로 바꿔주고요. 바로 저는, 아, 이거 잘못 들어갔네요. Showdown 갈게요. 솔로 가가지고 바로 플레이 눌러주고요. 자, 여러분들 근데 여기서 지금 9랭크인가요? 자, 어쨌든 여기서 10랭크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우선 플레이어를 찾는 중이고요. 여기서 제발 1등 했으면 좋겠네요. 자, 이제 게임이 시작이 됐고요. 근데 랭크가 작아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6렙입니다. 이 7렙 되면 이거 가제 뒀죠? 오, 팽 밑에 있죠? 자, 우선 해주고요. 오, 좀 체력 달았죠? 근데 괜찮아요. 아, 레드 와이파이! 자, 이거 포탈로 살았거든요? 자, 우선 풀숲에 좀 있어 주고요. 자, 벨 잡아주고요. 지금 생존 brawler 9명 남았죠. 근데 제가 첫 킬 했네요. 자, 밑에 팽 있죠? 자, 잠깐만요. 팽이 지금 저랑 둘이 있거든요. 총 3명 보입니다. 설마 9명 전부가 팽은 아니겠죠? 지금 4명 보이죠? 자, 우선 좀 기다려줄게요. 예, 저는 3개 먹었죠? 여기 밑에 팽 있는데요. 아, 아니었네요. 벨이었어요. 구름 있죠, 지금? 이건 좀 조심해야 돼요.
궁으로는 과연 잡을 수 있을까요? 잠깐만요. 풀숲에 너무 보이는데요. 바로 잡아주고요. 이게 잡히네요. 자, 루 있죠? 루도 좀 조심해줄게요. 그냥 잡아줄게요. 오, 잡았어요. 지금 팽 조심해야 되거든요. 아, 4등 했네요. 10랭크 갈 수 있나요? 못 갈 것 같거든요. 아, 나가주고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러면 안녕!